네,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어, 낯익은 풍경이죠. 네, 청춘 꼬마김밥 본점이 있는 곳에 일찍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출근하게 된 이유는 어, 오늘 원주 엠비씨에서 대표님의 일상을 다큐멘터리로 한번 찍고 싶다 해서 이렇게 본점에서 오늘 소집되게 됐습니다. 오늘 하루 장아연 대표의 일상을 한번 저와 함께 쫓아다녀 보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일주일부터 본점에 오랜만에 오셨네요.
<laughs> 저희 오늘 삼 년 만에 왔대요. <laughs> 우리 언니 삼 년 만에 왔대. 저희 오늘 엠비씨에서 그 보통의 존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 촬영하자고 연락이 와서 오늘 촬영합니다. 하루 종일 저녁 한 열 시까지. 또 이렇게 오니까 새롭긴 하다. 진짜 가끔 들려야 돼. 뭔가 이렇게 잊혀졌다가 다시 아침에 이렇게 일 같이 또 하니까 몇 년 전에 그 같이 고생했던 게 또 생각이 나.
그럼 오늘 하루 대표님 한번 쫓아다녀 보겠습니다.
피곤할 건데. 파이팅.
언니는 네 하는 게 <laughs> 그거야?
끓일 때, 끓일 때.
드릴까요?
언제, 언제 나가요? 사월 달?
방송이요?
이거, 이거, 이거. 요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좀 많이 힘들었는데 한 사, 오 년 만에 매출 한 오백사십억까지 찍었어요.
어, 와.
그만큼 어떤 진짜 많은.
모든 게 맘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글.